안녕하세요. 초빼이 존스라고 합니다. 저는 술 관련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첫 영상은 어떤 걸로 할까 생각을 해보다가 작년에 11월 18일에 처음으로 담가본 모과주가 있어서 그거를 한번 리뷰해보면 어떨까 해서 첫 영상은 모과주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담근 모과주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지금 며칠 전부터 냉장고에다가 보관을 해서 아주 차가운 상태입니다. 2018년 11월 19일에 담근 모과주. 이 병은 맥키스라는 홈 믹싱주 병에 담겨져 있는데 이 믹싱주로 담근 게 아니라 소주, 담금주용 주류도 아닌 보드카, 스미노프 보드카로 담갔습니다. 제가 보드카나 소주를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냥 잘 마시지 않을 것 같아서 보드카로 한번 담가봤습니다. 그럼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맛있었으면 좋겠다. 모과가 싸서 그때 모과주 담그는 김에 모과차도 담가봤는데 모과 향기만 조금 나는 설탕물 느낌이었어서 되게 실망스러웠는데 이것도 그러면 참 실망스러울 텐데 색깔이나 이런 거는 참 예쁘게 잘 됐는데 맛은 어떨지. 색깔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청주? 사케 그런 색깔이네. 딱 사케 색깔이네. 오, 냄새도 모과 냄새가 조금 나네. 맛은 어떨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굉장히 달달하네요. 모과 냄새도 많이 나고 확실히 보드카로 담근 거라서 알코올 도수도 꽤 센 느낌인데 이 보드카가 원래 41.3% 도수여서 그런지 생각보다 도수가 꽤 높은 모과주가 됐네요. 근데 되게 맛있네요. 오, 맛있다. 진짜 모과 향기 나면서 되게 맛있네. 오, 만족스러운데? 음, 오, 모과 냄새. 되게 향긋한 모과 냄새 되게 좋으네. 너무 달게 만들고 싶지 않았어서 만들 때 설탕을 좀 적게 넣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단맛도 너무 세지 않고 굉장히 맛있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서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지금이 모과철이 아니어서 지금 모과주를 담그기엔 조금 시기가 안 맞는 부분도 있지만 한번 모과철이 오면 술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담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내가 만드는 맥주, 내가 만드는 와인 이런 게 좀 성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요즘은 아니고 예전부터 그랬지만 모과주, 과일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재미도 있고 기다리는 재미도 있고 어떤 맛일까 하는 그런 재미도 있고 네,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마시다 보니까 맛있어서 홀짝홀짝 계속 마시게 되는데 마시다 보니까 또 처음 마실 때만큼 도수가 높다고는 생각이 안 드네요. 술 싫어하시거나 소주 맛 같은 거 많이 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가볍게 마시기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요리랑 먹으면 맛있을까? 요리에도 뭐 궁합 같은 게 있어서 같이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들이 있잖아요. 모과랑 닭발이 어떤 궁합이 좋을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매운 닭발이랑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매운맛을 달면서도 이 향긋한 향기로 중화시켜주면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니면 또 어떤 요리가 좋을까? 아니면 요즘에 떡볶이들 많이 드시잖아요. 매운 떡볶이도 그렇고 그런 거랑 같이 먹을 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처음 영상이어서 어떤 걸 얘기해야 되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감이 안 잡히는데 일단 오늘 모과주, 제가 작년에 담근 모과주에 대한 리뷰는 이렇게 간단하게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이런 술도 할 거지만 다음번 영상에서는 칵테일을 리뷰해 보도록 하고 또 만드는 것부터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